다음에 할 게 뭐냐면 일단 지도를 하나 만들 건데 주소 하나를 제가 띄워드리겠습니다. 이 맵이거든요? 근데 일 대일은 안 돼. 일 대일로 하려면 시티즈 맵이 너무 작아져요. 아니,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은데 문제가 뭐냐면 얘네 도로가 그지 같거든요. <laughs> 이 도로가, 이 도로가요. 여기서 할 건 아니고 인게임 하면서 만들 건데, 아, 이 도로가 안 나오네? 큰 도로가 있어. 대형 도로가 있잖아요. 대형 도로랑 연결이 돼서 밑으로 지나가. 그리고 그 대형 도로가 얘랑 연결이 돼요. 연결이 그지같이 돼 있어요, 진짜. <laughs> 아, 이거 도로 상태가 좀 후덜덜해. 나도 좀 걱정이긴 한데 일단 비슷하게 해봅시다. 어차피 똑같이는 못해. 건물 자체가 없어. 이쯤에 아라사카 건물 들어가는 동그란 중앙에 건물 있거든요. 아, 이쯤이구나, 이쯤에. 여기는 아이티 놓으면 돼. 그냥 아이티로 높은 건물 여기다 놓으면 되고, 첫 타일을 어디로 할 거냐면 첫 타일을 여기다 할까 지금 생각 중이거든요. 맨 위에. 요쪽이 되게 저밀도가 많아요, 여기가. 그래서 고속도로를 여기까지만 빼서 이렇게 쭉 내려올까 생각하고 있어요. 쭉 내려오고 뭐 근데 이게 아홉 칸에 안 끝날 것 같거든? 이십오, 이십오 쓰던가 이십오 한번 쓰던가. 어차피 여긴 아무것도 없어. 여기만 지금 저밀도 단지가 이렇게 있어서 고속도로만 이렇게 빼서 여기서 시작하면 돼요. 그리고 고속도로 만드는 건 게임 하면서 구현을 할 거고, 여기 산 만들어야 돼요. 근데 내가 지금 여기 산을 만들어야 돼. 여기가 다 산이야. 아무것도 없어. 그 주인공이 한번 죽어서 버려지는 쓰레기 단지가 있거든요. <laughs> 매립지 되게 큰 데가 있는데 여기에요. 여기. 여기다가 우리 그 폐기물 처리 있잖아요. 그거 놓을 거예요. 폐기물 처리 놓고. 아니야, 맵만, 맵만. 똑같이 못한다니까? 건물 자체가 안 된다니까? 에셋도 없더라. 내가 에셋도 좀 찾아봤어. 근데 에셋 만들어준 사람도 없고 게임, 게임이 망해서 <laughs> 아, 이 게임이 좀 떴으면 어? 있었겠지. 만든 사람 있었겠지. 근데 게임이 폭, 폭망해갖고 일 대일로 하면 맵이 너무 작아져요. 글로벌까지 못 가, 시티즈로. 맵 진짜 작아. 아라사카 타워에 있는 그 중앙, 중앙 건물이 이만큼 있거든요? 여기에 건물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있어. 일 대일이 그래요. 일 대일로 하면 여기 건물이 여섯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알겠죠? 그럼 맵이, 맵이 얼마나 작아져야 될까? 됐어. 됐지? 다 됐지?
시작 타일 여기고. 시작 타일 위치가 좀 그지같지만, 야, 험난한. 와, 여기를 언제 다 채우지? <laughs> 여기를 언제 다 채우지? 야씨, 심각한데? 오백, 육, 육만. 아, 됐어. 육만을 찍고 이십오를 킵시다. 육만을 찍고 이십오를 키고 그때까진 바닐라로 하고. 야, 크다. 아우씨, 사이즈 좀 줄일 걸 그랬나. <laughs> 진짜 크네.